어, 오늘은 <clears throat> 어, 유월 십일일이고요. 어제 이제 앞전에 분양했던 벌통 어, 일매 일매 일갈인데 먹이장 봉팟 한 장하고 먹이장 한 장 빼가지고 분봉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어제는 넣어줬어요. 어제 넣어줬는데 여왕은 어, 합류를 했습니다. 여 벌통 안으로 어, 합류했고, 네, 여왕 안으로, 여왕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을 열어주니까 양쪽에서 갉아가지고 하루 만에 자연스럽게 여왕이, 예, 합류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한 십 일, 십 일 정도, 십 일 정도 이제 지켜봐야죠. 교미, 교미 이제 여부는 십 일 정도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어, 옆에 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 통도, 옆에 통도 여기는 압축을 해가지고 예비장 그대로 놔뒀어요. 어, 옆에 통도 이렇게 해줬는데, 예, 여왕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일벌들 두 마리가, 일벌들 두 마리가 그대로 못 나오고, 어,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예, 여왕은, 여왕은 아닙니다. 이거는 여왕은 아니고, 이렇게 이제 어제 넣어주고, 예, 확인하는 이유는, 어, 또 잘못됐을 때 어, 여기는 여왕이 없다고 찾았는데 산란은 세, 세 개라는데 조금 이따 그건 볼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기는 아니, 아, 산란 잘하고 있는 틈은 디겐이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깔끔히 연당하고 연당하고 이렇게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통로를 이렇게 통로를 이렇게 나와서 자연, 자연스럽게 합류를 했습니다. 어제 넣어놨던 겁니다. 어제 넣어놨던. 그래서 이제 실패하면 실패하면은 또 여기서 못 나오고 그대로 죽거나 그러면은 어, 또 해주려고 두 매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매, 일 매 일 가리로 먹이장 하나 저기 하나 넣어 가지고 어, 해줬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두 개를 세 개, 세 개가 이제 출방됐어요. 세 개가 이렇게 출방돼 가지고 지금 여왕이, 여왕이죠. 여왕이 지금 먹고 연당하고, 연당하고 꿀하고 섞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먹고 먹고 연놈을 뒷꽁무니를 이렇게 열어주는 거죠. 이렇게 뒷꽁무니를 이렇게 열어주면은 어, 양쪽에서 갉아 먹어 가지고 어, 합류해서 자연스럽게 어, 뭐 냄새 때문에 그래요. 냄새 때문에 죽여버리는데 여왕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어, 여기서 아까 일곱 개 중에서 어, 오늘 십구 시에 출방 예정이랬는데 세 개는 나왔고 지금 네 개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출방이 안 됐습니다. 냄새 때문에 그래요. 냄새로, 냄새로 받아들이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죽여버리거나, 어, 또 연당하고 그 꿀 먹이를, 먹이를 먹지 못하고 거기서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 앞에도 다 확인했어요. 하나, 둘, 셋. 여기는 이제 교미 실패한 통이 많고 항문도로 이렇게 못 놨습니다. 스물, 스무 개로 계상을 이렇게 벌 좋은 벌을 어, 스무 개를 이 층 계상으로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막 바꿨어요. 막 바꿔서 안 좋은 것은 이제 하고, 어, 좋은 벌은 이 층 계상, 어차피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제 벌들이니까, 어, 해가지고, 어, 교미 실패한 게 이제 여기가 많은 이유가, 여기 이렇게 많은 이유가 이쪽에 교미 실패한 것도 이쪽으로 옮겨서 어제 다 넣어줬어요. 신앙을. 어, 하고 이쪽, 이쪽에는 이제 좋은 벌만, 아, 다 모아 가지고 이 층 계상으로 해놨습니다. 꿀도 따고 여기서 벌이 활성이 되면은, 어, 아까 일매일갈이로 분봉시켰던 거, 어, 봉판도 지원해 줄 겸 해서 일단은 밤꿀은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밤꿀은 잘 들어오는 것 같고 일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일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일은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실제로 안에 열어보니까 아, 꿀이 별로 안 들어와 있는 상태더라고요. 어, 오늘 뭐 자파꿀, 야생화 자파꿀 가지고 어, 문화양봉원에 갔더니, 예, 어, 그분도 야생화 자파꿀을 가지고 집, 저, 농축하러 왔는데 그분은 네, 네, 오늘 하려다가 아, 채미를 못했대요. 어디 지역이냐고 물어보진 않았는데 꿀이 꽉 차 있답니다. 꿀, 꿀이 꽉 차 있어 가지고 채미를 하려한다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부럽습니다. 냄새도 꿀이 들어온 냄새가 확실히 납니다. 나고 아침에 또 산란도 일 층에서는 하고 있기 때문에 물을 공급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물을 줬는데 벌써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먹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고 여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어, 이렇게 일 층에서는 산란하고 이 층에서는 이렇게 꿀을 부지런히 이렇게 몰아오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뒤쪽에도, 뒤쪽에도 이렇게 계속, 어, 늘려놨고요. 분봉시켜서 늘려놨고, 저기는 이제 공섭입니다. 공섭이. 어, 옮겨야 되겠어요. 불편하구만요. 그리고 밑에도 분봉을 시켰습니다. 밑에 쪽에도, 밑에 그 뒷, 뒷줄에 어제 마찬가지로 분봉을 시켰어요. 분봉시키고, 어, 그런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단상인데도 벌 좋은 데는 이렇게 좋습니다. 네. 단상인데도 벌 상태가 좋은 데는 아주 좋고, 뭐 삼매 이가리, 이 기본이 삼매 이가리, 이 뭐 삼매, 삼매 이가리 이런 식입니다. 앞에도 좋아요. 앞에도. 그래서 네, 앞에도 어, 이런 상태입니다. 여기는 신앙을 안 넣어줬어요. 다 그 기존에 산란하고 있는 벌들이라 벌 상태가 좋습니다. 어, 그래서 유월 달 안에 교미만 성공하면은 어, 될 것 같고, 어, 이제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에, 마지막으로 장마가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 그 사이에 올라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맞춰서 마지막 장마가 와도 계속 비 오는 날씨 아니잖아요. 비 왔다가 이렇게, 어, 날씨가 이렇게 무덥, 후덥지근하고 이렇게 한 날씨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아, 분봉을 한 삼사십 통 할 예정입니다. 어, 뒤에, 뒤에도 한 열 통 비어 있고, 밑에 나머지 여, 요쪽에 쌓이는 거하고, 어, 뒤쪽에 다섯 개, 여섯 개 하고 여기 여섯 개 하고는 밑으로 내려 가지고 전부 분봉시킬 예정입니다. 여기는 벌들이 많이 죽어 나와요. 요즘에 많이 죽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저 죽어 나오더라도 제가 진딧물 응애약이나 이런 약을 못 해주니까, 특히 여 이 층 계상 주력군에서는 밤꿀을 이렇게 받으니까 이렇게 죽어 나온 벌들이 이렇게 계속 나와요. 나오는데, 예, 그냥 이대로 죽어, 죽어 나오더라도 어쩔 수 없이 그대로 키우려 합니다. 꿀, 꿀에 또 저 약성, 저 농약 성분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 층, 일 층 단상만 내검할 때, 예, 약을 해주, 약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죽어 나오는데도, 어, 뭐 진딧물 응애약 여기에 전혀 못 해준 상황입니다. 단상의, 단상의 벌들도 뭐 약해줘도 안 죽냐 여기, 여기 해주는데도 죽습니다. 몇 마리씩 죽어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채밀하고 빈 소비를 넣어놨는데 냄새 맡고 달라들어서 아예 개방을 시켜줘 버렸어요. 꿀 좀 남은 거 먹으라고. 이렇게, 예, 됐습니다. 역시 어, 진딧물 응애약을 해주는 데는 덜 죽어 나오는데, 아까 이 층 계산가치로 어, 죽어 나온 벌, 벌들도 많습니다. 거기 진딧물 응애약을 한 번도 안 해, 아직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계속 죽어 나오는 거죠. 여기 많이 죽어 나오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래간만에 한번 영상 한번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